안녕하십니까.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짱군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데 저희들이 물건 잘 팔 것 같습니까? 잘 팝니다. 전국 어디라도 상관없습니다. 아래에 매물 접수 번호 있죠. 예, 매물 접수해 주시면 빠른 시일 안에 매매해 드리겠습니다. 그러고 구독도 좀 많이 부탁합니다. 이번에는 시내에 있는 꼬마 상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포항 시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지금 설명하는 꼬마 상가는 죽도파출소 있죠. 예, 시내 죽도파출소 다 아시지요? 죽도파출소에서 쭉 이렇게 가면 해도 119 센터가 있습니다. 예, 요 라인에 있는 상가입니다. 요 라인이 뭐 그런 대로 상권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상가가 비어가지고 골탕 먹는다든지 뭐 그런 일은 별로 없습니다. 갖고 계셔도. 자, 정확하게 상가 노출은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 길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제가 비춰봐 드리겠습니다. 자, 저쪽이 죽파입니다. 예, 죽파 쪽에서 해도 119 쪽으로 이렇게 도로가 나 있습니다. 그죠? 양옆으로 이렇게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상권이 그렇게 안 좋은 데도 아니고 괜찮습니다. 그죠? 골목 상권 치고는. 자, 여기 앞에 해도 119 센터가 있습니다. 예, 서울 쪽에도 아파트 값이 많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 꼬마 상가도 가격이 많이 인상됐다 그랬죠. 아마 건축 자재비도 많이 오르고 앞으로 집 짓는 게 돈이 많이 듭니다. 예, 전에처럼 쉽게 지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건축법이 많이 강화돼 가지고 여러 가지 부가적으로 집을 하나 지으려면 돈이 지금 많이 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꼬마 상가가 앞으로 가격이 인상될 요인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 장만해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 설명할 상가입니다. 1층에 점포가 3개 있고 2층에 사무실이 있고 3층에는 주인 세대가 하나 있고 예, 옆에 세 놓는 방이 하나 있답니다. 풀로 다 세가 나가 있습니다. 사실 분이 투자용으로 그냥 지금 현재 세가 다 나져 있으니까 구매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 나는 한 칸 들어와서 살래 그러면 주인 세대를 갖다 내보내고 들어와서 사시면 되겠죠. 위치도 그런 대로 괜찮고 예, 풀로 다 세가 나가 있기 때문에 장만하셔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건축비도 오르고 자재값도 오르기 때문에 부가적으로 요런 쬐매한 건물 하나 지으려 그러면 돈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요 정도 같으면 장만해놔도 괜찮겠죠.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